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힘들 때 이거 계속 읽으십시오. 힘들 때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세상 속에서 흔들릴 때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세상에 삽니다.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아버지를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사랑은 나눠지지 않는 마음이에요. 이걸 사랑하는데 또 이걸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중하게 여기면 이걸 가볍게 여기게 되고, 이걸 무겁게 여기면 이걸 가볍게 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을 무겁게 여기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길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재물을 더 귀하게 여기면 하나님을 덜 귀하게 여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저는 이 세상에 대한 분명한 통찰력을 여러분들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세상의 본질이 뭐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메시지, 이 세상의 수많은 인포메이션, 이 세상의 수많은 컨텐츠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흘러오는 거예요. 변함없는 겁니다. 왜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거 보면 하와가 왜 넘어졌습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도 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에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 뭘 이깁니까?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이겨야 공생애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우리 육신의 욕망은 그건 건전한 거예요. 그러나 이게 탐욕이 되면, 욕망에 불이 붙으면 우리를 불태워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욕망을 이기는 게 신앙의 진짜 시작이에요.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사람들이 그거 보면 얼마나 열광하겠어요. 이 세상 것 다 줄 테니까 절해라. 여러분, 세상 것 다 가지면 전부 자랑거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걸 우리가 이겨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을 따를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공생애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대신 살아드리는 삶이에요. 하나님 손이 있습니까? 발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는 일이 공생애예요. 그러려면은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고, 이 세상을 사랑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살아낼 수 없지 않습니까?
오늘 이 사도 요한이 정말 너무나 명쾌하게 분명한 통찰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지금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의 본질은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이걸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필요한 만큼은 우리가 누려야 돼요. 필요한 거 세상에 사는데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사람으로 사는데 어쩌겠습니까? 육신으로 사는데 어떻게 안 먹고 살고 안 자고 살 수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필요에 만족해야지 우리의 욕망을 쫓아 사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필요는 반드시 채워줄 것이라고 믿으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욕망을 따라 사는 삶을 시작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탐욕을, 탐심을 곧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간다는 거예요. 정욕은 바람 같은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 안목의 정욕은 바람같이 우리를 불러갔다가 사람을 실족해 하는 것 아닙니까? 이 선악과를 왜 따먹습니까? 보다가 그냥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게 보인 거예요. 보는 게 화근입니다. 여러분, 보지 말고 눈을 돌리십시오. 때로 그게 이게 명품 백이 지나가면 눈을 빨리 돌리셔야 돼요. 그걸 계속 따라가면서 시선을 끝까지 두다가 보면 백화점까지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거 안 봤으면 모르면 그만인데, 그 브랜드 몰랐으면 그만인데, 그 브랜드 아는 바람에 그거 자꾸 따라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뭘 볼지를 결정하는 게 영성이에요. 뭘 읽을지를 결정하는 게 영성이에요. 뭘 들을지를 결정하는 게 영성이에요. 들리는 대로 듣고 보이는 대로 보고 여러분 끌리는 대로 이끌려 살면 그거, 그건 많은 지름길이죠. 나는 뭘 보겠다, 이걸 결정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티비 드라마를, 막장 드라마를 보겠다, 그것 대신 그걸 끄고 성경을 보겠다, 이게 결정 아닙니까? 이게 영성 아닙니까? 날마다 순간순간 선택이 영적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 밖에서 치르는 게 아닙니다. 밤낮 내 안에서 내가 뭘 선택할 것인지가 이게 전쟁이고 이게 전장터지 뭐 딴 데가 전장입니까? 아, 여러분 오늘 이걸 보시면서 분명히 오늘 말합니다. 이 세상 지나간다고 말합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왔다 금방 가요. 이건 지나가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고 있는 자, 하나님의 뜻을 살기 위해서 그 말씀을 가슴에 담고 있는 자, 그 영생이신 말씀을 담고 있는 자는 영원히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것들에 묶이지 않고 영원한 것에 붙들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